안녕하세요, 스포츠토크남입니다. 자, 이번 영상 저희가 항상 말하죠. 댓글로 달아주시면 원하는 거 분석해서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이번 댓글에서 본 결과 자, K리그 루머에 대해서 많은 관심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자, 루머에 대해서 영상 더 올려달라고 하셔서 이번에 K리그 루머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K리그 루머, 자, 저번에 강원 편이었는데 강원 팬분이 한 분이 더, 더 분석해서 영상 올려달라고 해서 이번에 강원편 살짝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강원편. 자, 저번에 말했던 강원의 조커 역할을 했던 용병 선수죠. 디에고 선수. 자, 디에고 선수가 음, 팀 내에서는 잔류한다고, 팀 내에 다시 잔류한다고 말이 많았으나 하였으나 거의 이적 확실됐다고 합니다. 거의 이적 확실히 됐다고 하죠. 확실시됨. 자, 디에고 선수는 거의 이적이 확실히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찬울 선수. 임찬울 선수는 J리그 두 팀에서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해요. 임찬울 선수 활약 괜찮았는데 좀 뺏기면 아쉬울 것 같아요, 강원 입장으로서는. 자, 그리고 저번에 말했던 이범영 선수. 이범영 선수는 음, 이 선수 자체는 뭐 강원에 남는다, 강원에 남으려고 하나, 자, 구단에서 수도권 팀에게 팔려고 합니다. 구단에서 수도권 팀으로 팔려고 한다는 K리그 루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박정수 선수. 박정수 선수는 아마 K리그 팀으로 이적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도 루머입니다. 루머. 자, 그리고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전북현대에서 강원 최고의 용병이죠. 최고의 용병 제리치. 제리치 선수에게 엄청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고 해요. 엄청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와, 제리치 선수까지 만약에 이적을 하게 된다면 강원의 좀 전력이 완전 무너지는 시스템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승용 선수. 정승용 선수도 경남에프씨에서 눈독을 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눈독 들이고 있다. 경남에프씨에서 정승용 선수를 원하고 있다고 하죠. 자, 강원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자, 이번에 이제 타 팀들 알아볼게요. 자, 대구. 지금 분위기 엄청 좋죠? 분위기 좋다.
아마 에프에이컵 우승해서, 에프에이컵 우승해서 엄청난 투자를 할 것으로 보여요. 엄청난 투자 예상. 이번에 경기장도 이제 새롭게 오픈하죠. 경기장 새롭게 오픈. 그리고 아챔 데뷔도 해야 돼요. 아챔 데뷔. 아챔 데뷔 하려면 확실히 선수단이 더 두꺼워야 돼가지고, 자, 대구에서는 음, 전남의 이진남 선수를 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진남 선수를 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국인에서는 조세 선수가 아웃되고 이번에 부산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였던, 시상식에서 상도 탔죠? 시상식에서 상도 탄 호물로 선수를, 호물로 부산의 중심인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려고 합니다. 영입하려고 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고의 루머죠. 지금 엄청난 핫이슈예요. K리그. 에프씨 서울 팬들도 지금 난리가 났고 대구 팬들도 난리가 난 바로 윤일록. 윤일록 선수를 지금 영입하려고 해요. 윤일록 선수. 지금 현 지금 J리그 팀에서 교체 자원으로 뛰고 있, 있기는 하나 팀 내 입지가 불안정하죠. 윤일록 선수. J리그에서 적응 솔직한 말로 실패한 윤일록 선수. 그래도 윤일록 선수가 K리그에선 좋은 모습을 보였고 중원에서 확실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대구에서 노려볼 만해요. 대구 이제 스쿼드 맞추려면 윤일록 선수가 필요해서 조광래 사장이 직접 발벗고 나선 선수가 윤일록 선수라고 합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우선 제가 오늘 가져온 K리그 루머고요. 루머는 말씀드렸다시피 루머는 루머일 뿐이에요. 우선 재밌게 받아들이고 우선 K리그 팬으로서 아, 이제 아직 시즌 시작하려면 멀었으니까 이런 루머라도 재밌게 받아들이면서 K리그를 더욱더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스포츠토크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